오늘은 이 말씀은 다시 보는, 다시 보는 복의 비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 마태복음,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또한 행복해지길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저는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을 설교 서두에 말하려 합니다. 스위스의 철학자 중 카를 힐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특별히 인간의 행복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아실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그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실험도 해봤고 또 도전도 해봤지만 인간적인 방법과 논리, 지식, 또 지식을 가지고 또 행복을 추구하려고도 하고 행복은 추상적인 상태에 머물고 실제 삶은 행복과는 좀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러던 중 칼 힐티는 성경을 발견하고 성경을 읽을 때 참다운 행복을 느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만이 참된 행복의 길을 안내해 줄 수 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후 힐티는 모든 사람의, 사람들이 존경을 받을 만한 행복론자가 되었고 칠십칠 세에 생을 마-, 마감하기까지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생활로를 하였습니다. 그가 자신이 쓴 행복론에서 주 안에 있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며 찬송하는 시간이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행복은 그리스도에게 있으니 파랑새를 잡으려고 하는 허황된 행복론자들이여 어서 속히 주님 품으로 돌아오라 그리고 외쳤습니다. 참 행복이란 어, 저는 영혼의 만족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근처에서 무리들과 제자들을 향하여 의도적으로 설교함으로써 하나님 나라 영원한 법이 무엇이며 또한 성, 성도들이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어떠한 믿음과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기독교 대헌장 또는 기독교 도덕 강요라고 불릴 만큼 유명한 이 산상, 산상수훈 핵심 주제에 해당하는 믿음의 의의에 대해 여덟 가지 팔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산상수훈이 선포된 하틴산은 아름답고 이스라엘의 아름답고 갈릴리 바다로부터 북서쪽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정상이 넓게 구릉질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 팔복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제가 가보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책을 통해서 알아, 알아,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산상수훈이 선포된 장소가 마태는 왜 마태복음에서 성경 칠십 인역에서 산을 헬라어 오르스로 표현을 했을까요? 구약의 하르는, 하르라는 히브리어는 시내산을 가리키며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곳입니다. 본서의 저자 마태는 구약의 대표적인 율법인 십계명을 배경하여 새 율법이 그리스도에 의해서 주어진 사실을 장소라고 표현하여 히브리어 하르에 대응하는 헬라어 오르스를 의도적으로 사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런 표현 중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모세를 통해 주어진 십계명과 같은 권위를 가졌으며 어떤 면에서 십계명보다 오히려 이를 능가하는 권위를 가졌음을 암시하기 위해서 무대를 오르스, 하르라는 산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 일 절에 무리를 보시고 당시 예수님께서 몰려온 사람들 가운데 단지 예수님이 병 고치는 기적과 감동적인 설교에 매료되어 찾아온 무리들도 있었지만 반면에 예수님으로부터 삶의 진정한 목표를 발견하고 예수님의 추종자가 되기 위해서 나온 제자들도 있었음을 두 부류로 구분하기 위하여 무리와 제자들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이제 팔복 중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심령이 가난한 한 가지씩 이제 팔복 중 첫 번째부터, 첫 번째부터 지금 살펴보자고요. 이는 심령이 가난하다는 뜻은 부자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소망을 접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자비가 채워지기를 바라는 자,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고 매달리며 고백하는 자, 죄를 깨닫고 고백하는 자, 내 안에 선한 것이 없다고 고백하는 자, 나는 주 앞에서 죄인일소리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그런 겸손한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왕권의 범위에 들어가는 천국 시민이 되는 것, 이 세상에서 철저히 소외되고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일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하늘나라에 속한 복된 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애통하다는 뜻은 극심한 슬픔을 말하는 것, 말하는 것입니다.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버지 야곱이 애통해하는 것을 표현하는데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그 말씀을 사용하신 거 보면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랜도록 애통하는 사건, 어?
이렇게 아버지가 아들을 향한 그 아주 그 애절한 심정을 토로하는 것을 애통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유로. 위로는 또한 애통하게 만드는 환경이 즉시 해소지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에게 약속의 미래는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현실을 인내하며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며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악의 질고와 가득한 이 세상에서 견디지 못하고 애통하는 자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는 자비로운 주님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예, 우리 주님은 그렇게 좋으신 주님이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온유한 자가 땅을 기, 복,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온유란 여기에서 외부로부터 다가오는 억압, 억압과 고난에 대하여 거칠게 반발하거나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결사적으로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미움과 복수심에서 벗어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관용하며 용서하며 영적으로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외형적으로는 보기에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소극적이고 무기력해 보일 수 있으나 내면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아주 굳은 신뢰가 있기 때문에 심지가 곧고 일관성 있는 외유내강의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그는 예수님은 곤욕을 당할 때 괴로울 때도 입을 열지 아니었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여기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은 영어 성경에 그 땅으로 the가 나옵니다. 정관사 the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 세상에서 축복도 있지만 장차 주어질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으로 얻는 것, 큰 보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즉 가나안의 실체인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이런 소망을 가지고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요 복이 있나니 배부를 것이요. 본문의 의는 종교적인 의미로 저스티스라는 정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죄인을 심판하고 멸시하며 의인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기준인 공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구원에 대한 불타는 열망을 가진 자, 하나님의 의에 대한 갈망이 크면 클수록 영적 생명력은 더욱 왕성하여 믿음의 진보를 이룰 때 복을 받게 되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자야말로 영적 목마름을 만족시켜주고 미래에 도래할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 대한 부족함이 없는 소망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다섯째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강한 슬픔을 말씀드리는 것, 말, 말하는 것입니다. 애통이란 뜻도 있고 상대방의 처지를 깊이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아픔을 느낀다는 의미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하여 행동하며 구체적으로 주는 도움을 주는 것을 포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희생과 봉사가 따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베푼 긍휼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긍휼을 베푸시게 하는 계기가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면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삶에 있어서는 물론 마지막 날의 심판에 있어서도 긍휼을 베푼 자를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긍휼로 갚아주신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어, 참 진리의 말씀이십니까? 우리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을 향해서 긍휼을 베풀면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보시고 우리를 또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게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언급하면 주린 자에게 네 식물을 나눠주며 이사야서 오십팔 장 칠 절과 유리하는 빈민을 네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상하고 근심에 처한 심령을 강하게 하고 위로하라고 하시고 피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다른 사람의 짐을 져주고 약자와 과부 고아를 도우며 도우라고 하십니다. 그 사이에는 많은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것을 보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있고 또 얼마라도 어떻게라도 도와야 되는 그런 마음이 우리가 깨어나야 되겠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긍휼의 여김을 받고, 받고 복을 주신다는, 복을 주신다 하십니다. 이것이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여섯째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이 말씀의 마음의 청결은 두 마음을 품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향하는 순전하고 순전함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측면에서도 마음이 순수하지 못하며 하나님만을 향하는 한 마음이 아니라 분열, 분열된 자아를 갖고 있다면 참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왜곡된 하나님, 즉 자신이 원하는 하나님만 보일 뿐 참 하나님은 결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정한 마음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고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마음을 가져야만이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뿐만 아니라 장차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동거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즉 마음이 청결한 자만이 영적인 눈이 밝아져 이 세상에서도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 본문은 궁극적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가 구원을 얻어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시민이 될 것을 보장하는 종말론적인 의미를 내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섯 번째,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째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이라 했습니다. 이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분쟁과 국가 간의 전쟁 또는 생태계 파괴 등으로 인해 깨어지고 혼란해진 세상을 가리키는데, 근본적인 죄로 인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깨어진 세상은 세상을 가리키며, 화평케 하는 자는 자신의 몸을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진정한 의미에서 평화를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자인 것입니다. 결과로는 하나님을 친히 배웠고 교제하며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상속받는 실질적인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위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이런 화평케 하는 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의의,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의는 윤리적인 의인 동시에 나아가 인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종교적인 의인 것입니다. 그러나 종교적인 의미가 더 강하고 인간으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본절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난받은 자가 받은 복에 대한 언급입니다. 십일 절에 나를 인하여 핍박받는 사람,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과 같은 지금까지 핍박을 받고 순교당하고 체제가 다른 국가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들과 또 주님 그리스도를 믿는 믿감에서 또 핍박을 받는 그런 그 우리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 장차 핍박을 받지만 장차 도래할 천국을 바라보며 결코 소망과 기쁨을 잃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팔복 중 제일 복과 제팔 복은 천국으로 시작하여 천국으로 종결된다는 것은 그 사이에 나머지 복들은 궁극적으로 볼 때 이 지상에서 누리는 복이라기보다는 천국에서 누릴 축복이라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온유한 자, 애통한 자, 음, 또 긍휼히 여기는 자, 이 많은 팔복, 팔복이 이 땅에서도 의미가 있지만 실, 진, 진정한 의미는 더 어, 중요한 의미는 이 지상에서 누리는 복이라기보다는 천국에서 누릴 축복이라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이 소망의 그 천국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천국을 향한 앞으로 전진하는 순례자의 삶입니다. 이 지상에서 삶은 또 많이들 목사님들이 말씀하시지만 나그네의 삶인 것입니다. 오 장 십일 절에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십 절에서 그 의가 나, 즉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의가 곧 예수님인 것입니다. 의와 나가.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바 의로운 삶은 바로 의의 전형이신 예수를 닮아가는 삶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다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핍박받는다는 의미를, 의미와 동일한 것입니다. 본문에 나를 인하여, 이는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왕 되신 그리스도를 강조하는 마태복음에 비하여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는 인자로 인하여 이렇게 말을 바꿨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만민의 구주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인성을 강조하기 위한 의도적인 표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욕과 핍박을 당하고 모든 악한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미래에 주어질 하나님의 복을 바라보면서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 것을 당부하는 것입니다. 오 장 십이 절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은 이같이 핍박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욕과 핍박, 절망, 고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장차 받게 될 영광과 기쁨의 약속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복음을 전파하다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예수를 바라본 스데반을 비롯한 많은 선교자들과 삶을, 순교자들과 삶을 통하여, 삶을 통하여 확인되었습니다. 우리도 어떻습니까? 예, 전도하다 보면은 괜히 치고 가는 사람도 있고 욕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힐끗 눈을 기는 사람도 있고 여러 부류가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그것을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새로 재발견해서 어, 아, 이렇구나, 이렇게 핍박을 받아도 이것을 예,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임을 그 믿고 어, 감내하면서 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구나. 예, 이렇게 해서 핍박을 이겨낸 보상은, 그 핍박을 이겨낸 보상은 바로 영생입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입니다. 예, 영생이라는데 반갑지 않습니까? 예. 여기 하늘에서, 여기 하늘에서라는 뜻은 직역하면은 그 하늘들 안에서 복수형으로 예, 그 원어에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번에 뭐 교수님들도 말씀하셨지만 구약 히브리인들은 하늘이 삼 층으로 이루어졌다고 보고 복수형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하늘에면 뭐 가을 하늘, 그냥 하늘, 맑은 천고마비 하늘이지만 이렇게 생각하지만 히브리인들은 하늘이 삼 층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삼 층천 하늘을 보고 왔다고 바울이 또 한 것처럼 그렇게, 그래서 그 하늘들 안에서 이렇게 우리는 하늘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지만 우리 우리 성경에는 그, 그 하늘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장차 성도가 들어가서 하나님을 친히 뵙게 될 삼 층으로 이루어진 천국에서 많은 상을 얻게 될 것을 약속하심으로 이 세상에서 핍박받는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희는 단지 예수님의 열두 제자만을 가리키는 것만이 아닙니다. 예수, 예수님으로부터 진리를 배우기 원하고 예수님을 추종하는 모든 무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산상수훈 팔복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서두에서 언급한 칼리히티의 복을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의 축복을 얻는 길이 무엇인지 이제 그 성경에 표현된 내 그 안에 있는 의미를 더듬어 봤습니다. 어떻게 공부가 좀 되십니까? 어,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은 말씀으로 읽는 자와 말씀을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힐티가 잘은 몰라도 제가 보기에는 그 말씀을 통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이 이렇게 평안을 주고 영혼의 만족함을 주셔서 이렇게 평안했던 것 같고 거기에 행복이 있다고 서두에 말한 것처럼 그렇게 느끼고 행복눈을 지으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힐티처럼 우리도 신앙생활을 이렇게 찬양하며 기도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런 삶으로 매일매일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